네, 이어서 법률 톡톡 시간입니다. 아, 대화형 인공지능 챗지피티가 요즘 상당한 인기가 있죠. 대학생들 사이에선 이 챗지피티로 레포트를 쓴다고도 하는데요. 자, 그러면 소장, 의견서 같은 법률 서면은 어떨까요? 오늘 법률 톡톡에서는 이 챗지피티와 법률 서면 작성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김세라 변호사 나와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김세라 변호사입니다.
그 에이아이로 인해서 사라질 직업 가운데 판사나 변호사가 늘 첫 번째로 꼽히는데요.
네. <laughs>
혹시 걱정 안 되세요?
걱정됩니다.
<laughs>
<laughs> 그때 되면 뭐 먹고 사나, 뭐 해서 먹고 사나 생각은 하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laughs>
근데 이제 이 챗 지피티라고 하면 흔히 뭐 갤럭시 폰의 빅스비나 아이폰의 시리 같은 뭐 대화형 인공지능이다 이렇게 보면 될까요?
네. 네. 챗 지피티는 오픈 에이아이에서 개발한 대규모 언어 모델인 지피티 삼 점 오를 기반으로 한 인공지능 지능 챗봇이라고 합니다.
네.
사람과 대화하듯이 문장을 이해하고 또 생성해서 자연어 처리 작업을 수행할 수 있는 것이 가장 큰 기능이라고 합니다.
음. 이 챗 지피티가 제공하는 기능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예를 들면 문장을 생성하거나 번역, 요약하는 것, 질문에 대한 답변을 제공하거나 인공지능 작곡, 작문 등의 작업도 가능하고요.
음. 아, 그렇군요.
네.
일상 속에서 그러면 이 챗 지피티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
뭐 쇼핑을 할 때 제품에 대한 정보를 찾기 위해서 검색할 수도 있다고 하고 내가 쓴 글의 문장 구조나 맞춤법을 검토하기 위해서 사용할 수도 있고요.
예. 음.
뭐 회사나 학교에서 문서 작업 등에서 차, 활용할 수도 있고 아, 요약도 굉장히 잘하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뭐 논문 초록 같은 거 쓸 때도 굉장히 유용할 거라고 하고 뭐 여행 계획을 세우거나 건강 문제를 상담하는 것 이런 것들도 챗 지피티를 통해서 가능합니다.
음. 아. 음. 그러면 오늘 주제라고 할 수 있는 이 법률 서면 작성에서도 챗 지피티를 활용할 수 있을까요?
음. 뭐 아직까지는 일반적으로 법률 서면 작성은 전문가에게 맡기는 것이 좋겠고 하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본인이 직접, 직접 작성해야 될 필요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예. 네.
이럴 때 챗 지피티를 활용하면 효율적으로 작성이 가능한데 뭐 챗 지피티를 이용해서 법률 용어, 용어나 관련 법규를 검색하고 참고할 수 있고 또 이를 통해서 자신이 작성하는 서면이 법적으로 타당하도록 내용을 검정할, 검증할 수 있겠죠.
음. 예.
그리고 챗지피티를 이용해서 법적인 문제에 대한 조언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아, 뭐 전, 전문가에게 조언을 받듯이 말이죠.
네네. 뭐 자신이 서면한, 어, 작성하는 서면에 포함되어야 될 항목이라든지 서면 내용이 타당한지 또 맞춤법도 물어볼 수 있겠고 이렇게 질문하면 챗지피티가 전문적인 답변을 해준다고 합니다.
음. 아. 아.
음.
그 뭐 양식 같은 것도 검색하거나 하는 활용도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계약서나 뭐 이권 계약서, 기업 설립서 같은 양식을 검색해서 활용할 수 있고, 하지만 아직은 완벽한 법률 서면 면에 있어서는 완벽한 대안은 아니고, 어, 가능하면 전문가에게 맡기는 것이 좋고, 챗지피티를 이용해서 작성을 해도 전문가의 검토를 거치는 것이 좋습니다.
음. 음, 네. 그렇군요. 예.
자, 앵커님, 여기까지 우리가 이 한 방송 대본을 혹시 누가 쓴 건지 아세요? <laughs> 네.
이거 물어보시는 거 보니까 챗 지피티가 쓴 거군요.
예, 맞아요. 그러니까 위, 위에 있는 내용은 제가 쓴 이제 챗 지피티에다가 이제 올린 프롬프트, 명령어에 따라서 챗 지피티가 써준 방송 내용이에요.
아. 음.
예.
어.
제가 이제 이 방송 대본을 쓸 때 어떻게 요청을 했냐면 챗 지피티 대화창에 챗 지피티가 무엇이고 어떤 기능을 제공하는지 또 일상 속에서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십 분짜리 라디오 대본을 써줘. 앵커가 묻고 답변자가 답하는 문답 형식으로 써줘야 돼.
아.
이렇게 질문을 했어요.
굉장히 그 자세하게 질문을 하셨네요.
네네. 이렇게 일단 질문을 해서 기본적인 아예 그 대본 형식으로 써주더라고요.
음. 예, 예.
그리고 이제 하나 더 질문을 했어요. 법률 서면을 작성할 때 챗 지피티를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까? 이에 대해서 방송에서 소개를 하려고 해. 삼 분짜리 방송 대본을 써줘.
음.
이렇게 하니까 이제 챗 지피티가 답변을 줬고 그 내용을 거의 그대로 옮겨놓은 것이 우리가 앞에서 방송한 내용입니다.
야. 그렇군요.
네.
놀랍네요. 질문에 따라서 그러면 이 챗 지피티가 방송 대본을 써준 셈이네요.
네. <laughs>
대단해요. 예.
네, 제가 그 써보니까 아직은 조금 원론적으로 이제 대, 대답하는 부분이 있고 우리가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용어를 다 쓰지 못하는 부분은 있더라고요.
예, 예.
하지만 중요한 설명을 다 거의 다 담고 있고 또 해보니까 질문을 어떻게 가능한 구체적으로 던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을 했고 질문을 구체적으로 던지면 던질수록 챗 지피티가 써주는 문서의 내용도 조금 더 구체적이 되는 그런 거를 알게 됐어요.
음. 음. 아. 말씀하신 것처럼 질문이 되게 중요하네요.
음. 네.
예. 그러면 이 챗 지피티를 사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음, 어, 이거 간단하더라고요. 이게 괜히 복잡할까 봐 아직 시도도 못 해보신 분들도 많은데 그냥 구글 검색창에 챗 지피티 이렇게 딱 검색을 하면 뜨는 인터넷 사이트로 들어가면 되거든요.
네네. 음.
그리고 로그인도 굉장히 간단하게 이메일이랑 휴대폰 번호 입력하고 휴대폰 번호로 오는 인증번호만 입력하면 사용할 수가 있어요.
예.
그리고 질문창에도 이거를 뭐 나 앞으로 한국말로 할게 이렇게 쓰는 사람도 있다고 하던데 그럴 필요가 없고 그냥 바로 한글로 입력하면 자동으로 인공지능이 번역을 해서 한글로 답변을 해주고요.
아. 음.
근데 아직까지도 이게 원어가 영어인 그런 회사의 인공지능이다 보니까 번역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영어로 질문하면 그 답변 내용이 훨씬 좋다고는 하더라고요.
예, 예. 아.
하지만 어쨌든 저는 위 방송 대본 쓸 때는 한글로 질문해서 한글로 받았습니다.
음.
예.
뭐 그래도 잘 썼네요.
네.
챗지피티가. 예. 예, 그러고 보니까 이 챗지피티가 그 미국 변호사 변호사 시험을 통과했다는 그런 기사도 본 적이 있는데 이게 챗지피티로 법률 서면을 작성하는 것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음. 음.
혹시 직접 시켜 보셨어요?
네네. 일단 제가 이번에 한번 해봤고, 참고로 말씀드리면 아까 말씀하셨듯이 이 챗지피티 지금 최신 버전이 미국에서는 로스쿨 시험이랑 의사면허 시험, 엠비에이 시험 모두 합격했다고는 해요.
예. 어. 그래요?
예. 근데 우리 수능도 한번 해봤는데 이제 연구진에서 한번 해봤더니 수능은 영어만 이 등급을 받고 수리 영역은 구 등급으로 잘 안 나왔다 하더라고요.
음. <laughs> 공부를 좀 더 해야 되겠네요.
문, 예, 도형이나 이런 거 인식하는 게 아직은 힘든 상태인 것 같고, 그래서 이제 법률 서면 뭐- 면에서도 제가 한번 작성을 시도를 해봤는데 장점과 한계 모든 것을 알 수 있었던 것이 일단 우리 우리의 법률 용어는 상당히 한문이고 전문적인 게 많거든요.
예. 예. 그렇죠.
예.
음.
일반인 분들도 무슨 말 하는지 사실 모를 때가 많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거를 아직 인식하지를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영어로 번역을 해서 질문을 해야겠다는 생각을 했는데 예를 들어서 미성년자 의제 강간죄라는 게 있어요.
음.
그러니까 일정한 연령 이하의 미성년자 같은 경우는 동의를 받고 성관계를 해도 이제 처벌하게 돼 있는 것이 미성년자 의제 강간, 강간죄인데 이거는 챗지피티가 모르더라고요. 그러니까 미성년자 의제 강간죄에 대해서 뭐 질문을 하면 이것을 그냥 미성년자에 대한 강간죄, 미성년자의 강간죄 이렇게만 인식을 하고.
아. 그렇군요. 이 법률 용어를 아예 알지를 못하는 거네요.
네네. 네네.
아, 다소 이제 전문적인 영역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좀 정보가 충분하지 않은 상황, 뭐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렇더라고요. 네. 어 그렇게 느꼈어요.
예.
그리고 이게 아직까지도 소송하는 것도 정말 저- 많거든요.
네.
소송의 종류가. 일반적인 소송도 있지만 민사소송도 있고 형사소송도 있고 또 행정심판 신청 막 다양하게 사실 법률적으로 나누는데 거기에 맞는 뭔가 서면을 써달라고 하면 일단 기본적으로 절차와 종류를 모르니까 쓰지를 못하더라고요.
음. 그렇군요.
네.
예.
예를 들면 제가 이번에 공무원이 어떤 사유로 이제 징계를 받았는데 징계를 취소하고 싶을 때 이제 상급 그 행정청에다 소청 제기라는 걸 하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제가 마침 최근에 그런 일을 하기도 했고 해서 한번 어, 소청서를 써줘라고 해봤어요. 소청 신청서라는 걸 써달라고 했더니 일단 이건 인식은 못해요.
음.
이게 뭔 모르죠.
소청서가 뭔지를 모르는 거네요.
예, 예.
예.
그래서 상사한테 쓰는 그 공무원이 상사한테 쓸 것을 가정하는 탄원문, 반성문 형식의 글만을 써줘서 사실은 제가 이제 완성해 놓았던 소청서, 소청, 소청 신청서와는 완전히 다른 형식 내용의 글이 나오는 한계가 있어 보였고, 그래서 이게 아직은 법률적인 면에서는 언어적인 이 한계가 있다라는 생각은 했지만 또 한편으로는 어떻게 잘 이 부분이 해결이 되고 또 잘 질문을 하면 지금도 영어로 번역해서 질문을 하면 한다고 하거든요.
아. 예, 예. 음. 예.
그래서 이게 조금만 더 다듬어지면 굉장한 또 전문 영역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했고, 지금도 그런 전문적인 서면은 아니더라도요.
음.
반성문이나 탄원서와 같은 약간 에세이, 뭐 편지 같은 형식의 서면은 충분한, 충분히 풍성한 내용으로 작성을 해주었고 맞춤법까지 뭐 완벽하게 제공을 하는 걸 보았습니다.
예, 예. 어. 그러면 혹시 반성문이나 탄원서 같은 법률 서면을 챗지피티로 작성해 보신 게 있을까요?
음. 네네. 이 방송 준비하면서 한번 제가 질문해서 작성을 해봤는데 괜찮은 이제 정도의 반성문이 나왔어요.
예. 아, 그래요? 음.
이거는 뭐 피고인이나 뭐 피해자들이 법원이나 서로 이렇게 주고받는 탄원서 반성문 작성 시에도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참고해 보면 좋으실 것 같은데, 일단 제가 이렇게 프롬프트를 던졌어요. 얼마 전 밤 늦은 시간이라 도로에 차가 없는 줄 알고 과속을 했는데 그만 사람을 치고 말았어. 피해자와 가족들에게 진심으로 죄송한 마음이고 사죄의 마음을 전하고 싶은데 어떻게 편지를 쓸까? 이렇게 질문을 했어요.
음. 그렇게 질문을 하셨는데, 어, 그러면 챗지피티 답변이 궁금한데요.
네.
어떻게 나왔습니까?
일단 저한테 조언도 해주더라고요. 충고도 해줘요.
<laughs> 그래요?
일, 아, 우선 사고를 일으킨 것이 매우 유감스럽습니다. 사람을 친 것은 매우 중요한 문제고 피해자와 가족들에게는 큰 충격이었을 것입니다.
음.
이제는 그들이 고통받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사과의 마음을 전달하기 위해 편지를 쓰는 것은 좋은 선택입니다. 이 편지는 성의를 다해 작성하고 피해자와 가족들이 이해할 수 있는 간단한 말로 구성해야 합니다. 아래는 참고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하면서 딱 이제 샘플을 줘요.
음.
존경하는 괄호 열고 피해자 성명 너라고 하고 씨와 가족 여러분, 저는 무슨 날짜에게 날짜에 귀하를 치고 말았습니다. 저의 운전 부주의로 인해 귀하와 가족 여러분께 큰 고통을 끼쳤음을 깊이 반성합니다. 이 일로 인해 귀하와 가족 여러분께 큰 상처를 입혔음을 깊이 후회하고 있습니다. 이제 와서 미안한 말씀을 드리더라도 이해해 주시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 편지를 통해 저의 진심 어린 사죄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저의 행동으로 인해 피해를 입으신 것을 절실히 느끼고 있습니다. 이제는 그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이후에는 사고로 인해 발생한 모든 비용을 부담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사죄의 말씀을 전하며 어, 이, 이 상황에서 최선의 대처를 위해 필요한 어, 방안을 협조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뭐뭐뭐 드림 이렇게 쓰라고 <laughs> 형식까지 이제 해주고 어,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네.
대단하네요.
네.
이게 챗 지피티가 마치 그 본인이 사고를 내고 반성문을 쓴 것처럼 이게 반성문 초안도 잡아주고 또 어떻게 쓰라고까지 조언을 해주는 게 약간 좀 멘토 같은 그런 느낌도 받았는데, 근데 실제로 이제 변호사님의 경험상으로 이 정도 내용의 반성문이나 탄원서라면 법적으로도 어떤 효력이나 도움을 받을 수 있나요?
네. 네. 네네. 네. 네. 솔직히 저는 일반 피고인이나 뭐 소송 당사자분들이 쓰는 것보다 더 낫다는 생각을 했어요.
예. 아, 그래요?
이 정도도 못 쓰는 분들이 사실은 지금은 좀 많고, 그래서 제가 뭐 반성문이나 탄원서 같은 걸 도와드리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렇구나. 음.
그게 소송에서는 중요한 기능을 하기도 하기 때문에.
네네.
그래서 뭐 변호사가 정말 다 손봐준 그 정도 서면까지는 아니더라도 좀 이 정도 써오면 잘 썼다고 내라고 할 것 같다는 <laughs> 예, 생각을 얻었어요.
음. <laughs> 그렇군요. 이야, 인공지능의 발전이 결국 이런 법률 서면까지 완벽하게 써주고 또 법률 자문까지 해주는 경우까지 충분히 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네.
자, 오늘은 챗 지피티와 법률 서면 작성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김세라 변호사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